안녕하세요. 예문여자고등학교 교사 김영길입니다. 지금부터 2022 학년도 정시모집 부산지역 전문대학 입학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부산지역 8개 대학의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개설 전공, 보건계열 학과의 입시 결과 8개 대학의 특성화 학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정시모집 원서 접수 일정은 2021년 12월 30일 목요일부터 2022년 1월 12일 수요일까지 실시됩니다. 일반 대학 원서 접수를 마감한 다음에도 일주일 동안 전문대학 지원을 고려할 시간이 충분합니다. 또한 전문대학은 정시모집 접수 일정이 끝난 후 자율모집을 실시하며 미충원 인원을 계속 선발하기 때문에 지원을 희망하는 대학이 있다면 홈페이지를 지속적으로 방문해 일정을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문대 정시모집 지원 시 유의사항을 안내하겠습니다. 원서 접수 일정은 동일하지만 마감 시간은 대학별로 다르기 때문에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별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대학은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가나다 군별 제한이 없고 동일 대학 동일 전형으로도 복수 지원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수시 모집에 합격한 학생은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정시 모집 지원이 불가합니다. 최종 등록은 반드시 한 개 대학에만 해야 합니다. 동일 대학이라도 전형과 학과에 따라 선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전형에 따라 면접을 실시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며 학과에 따라 면접 실시 여부도 달라집니다. 또 동일 대학이라도 정시모집과 자율모집의 선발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정시모집에서는 수능을 반영했지만 자율모집에서는 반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지원하는 대학의 모집 요강을 통해 꼭 별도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대학은 대학 자체 기준에 의한 독자 전형을 많이 실시합니다. 일반 전형보다 경쟁률이 낮은 경우도 있으므로 대학의 다양한 특별 전형 지원 자격 여부를 꼼꼼하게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가나다 군별 제한이 없으므로 가장 좋은 입시 전략은 지원을 희망하는 대학에 모두 지원하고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전략입니다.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입시에서는 경쟁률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쟁률을 잘 확인하고 경쟁률이 낮은 대학과 학과로 지원하면 의외의 결과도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산 지역에는 경남정보대부터 부산예술대까지 총 8개의 전문대학이 있으며 모집 인원과 소재지는 화면과 같습니다. 정시모집 선발 예정 인원은 매우 적지만 수시모집에서 미충원이 발생하면 정시모집 선발 인원이 많이 늘어날 수 있으므로 정시모집 원서 접수 직전 희망대학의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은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1월 18일 부산여대 면접이 있는데 간호, 치위생, 미용과와 같이 일부 학과만 실시하고요. 1월 20일에는 실기를 실시하지 않고 면접만 실시하는 학과들에 한해 부산예술대학에서 면접을 실시합니다. 1월 20일에서 23일 중 대동대학 일부 전형과 일부 학과에서 면접이 실시되고요. 부산경상대 연기예술전공 지원자는 개별 연락하여 면접과 실기 일자를 확정하게 됩니다. 동주대 실용음악과, 부산예술대학 실기실시학과, 대동대 뉴뮤직과는 학과 특성상 실기를 실시합니다. 정확한 대학별 고사 실시 일정은 수험생별로 다를 수 있으므로 지원한 대학의 홈페이지에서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시모집 전형 요소별 반영 방법과 학생부 반영 방법, 수능 반영 방법, 면접 및 실기 반영 방법에 대해 대학별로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경남정보대학은 수능 100%로 선발하는 수능 전형과 수능 40, 학생부 교과 40, 출결 20% 반영되는 일반 전형이 있습니다. 모든 전형에 대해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정원 내 일부 전형만 소개하기 때문에 다른 전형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희망하는 대학이 있다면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모집 요강을 꼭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동대학은 수능 전형 대부분 학과는 수능 70, 면접 30으로 선발하지만 간호학부와 치위생과는 수능 100%로, 뉴뮤직과는 수능 20, 실기 80%로 선발합니다. 다양한 자격 기준으로 지원 가능한 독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56, 출결 14, 면접 30%로 선발하며 치위생과는 교과 80, 출결 20%로, 뉴뮤직과는 학생부 교과 16, 출결 4, 실기 80%로 선발합니다. 독자 전형 지원 자격 기준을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봉사시간이 40시간 이상이면 가산점 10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학생부와 수능을 반영하지 않고 면접과 자기소개서로 지원 가능한 자기추천 전형도 있으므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동의과학대학은 수능 60, 학생부 교과 30, 출결 10%로 선발하는 일반 전형과 수능 100%로 선발하는 수능 전형이 있습니다. 동주대는 수능 60, 학생부 교과 32, 출결 8%로 선발하는 수능 내신 전형과 학생부 교과 80, 출결 20%로 선발하는 내신 전형이 있습니다. 실용음악과는 실기가 90% 반영이 됩니다. 부산경상대는 수능 80, 학생부 교과 20%로 선발하는 수능 전형이 있습니다. 출결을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출결이 나쁜 수험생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연기예술 전공은 실기 100%로 선발하는 전형과 면접 60, 자기소개서 40%로 선발하는 면접 전형이 있습니다. 부산과학기술대학은 일반 전형으로 학생부 교과 70, 출결 30%로 선발합니다. 수능 100%로 선발하는 수능 전형은 대학 자체 기준 특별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부산여자대학 일반고 전형 간호학과는 학생부 교과 80, 출결 20%로 선발하며 수능 내신 전형 간호학과는 수능 40, 학생부 교과 40, 출결 20%로 선발합니다. 부산예술대학은 대학 특성으로 인해 수능 성적을 반영하는 전형이 없습니다. 일반 특별 전형 모두 학과에 따라 전형 방법이 다릅니다. 실기 100%로 선발하는 학과와 면접 100%로 선발하는 학과, 또 헬스케어 스포츠 지도과처럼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하는 학과, 학생부 교과와 면접을 20% 반영하는 뷰티 토탈 디자인과, 면접을 30% 반영하는 복지예술치료상담과, 또 생활문화예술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산지역대학 전공 개설 현황을 안내하겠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들이 어떤 대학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간호보건계열의 경우 부산예술대와 부산경상대학을 제외한 모든 대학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대동대학은 간호학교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간호보건계열에 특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동대학의 치위생과가 신설되었으며 치기공과는 부산과학기술대학에만, 방사선과는 동의과학대학에만 개설되어 있습니다. 보건행정 관련 학과와 안경광학과는 2년째로 운영되는 대학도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산경상대학의 관광 1억과와 항공영어과가 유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남정보대, 동주대, 부산여대에 항공서비스 관련 학과가 있습니다. 부산여대 항공서비스과는 3년제로 운영됩니다. 사회복지과는 부산예술대학을 제외한 모든 대학에 설치되어 있으며 경남정보대는 3년제로 운영이 됩니다. 경찰행정 관련 학과 현황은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부산경상대학에 세무회계과가 있으며 유통경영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육 관련 학과와 3년제로 운영되는 유아교육과를 선발하는 대학 현황은 아래와 같습니다. 농업, 반려동물, 외식조리, 식품영양 관련 학과 현황입니다. 동주대 호텔 제과 제빵과는 3년제로 운영됩니다. 건축, 조경, 드론, 부동산 관련 학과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계자동차, 전자전기 관련 학과는 경남정보대, 동의과학대, 부산과학기술대학에서 선발합니다. 컴퓨터 통신 관련 학과 설치 현황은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부산경상대 컴퓨터정보융합과는 3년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화학공학과, 소방안전, 의료장비 관련 학과 개설대학은 화면과 같습니다. 여학생들에게 인기 많은 뷰티, 미용 관련 학과 및 예체능 관련 학과 현황입니다. 특히 미용 계열의 경우 부산 지역 모든 대학에 관련 학과가 있을 정도로 선호도가 높습니다. 동주대 미용 계열과 실용음악과는 3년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재학생, 재수생, 심지어 대학을 졸업한 수험생들까지 선호하는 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안내하겠습니다. 보건계열 외에 다른 학과들도 대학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입시 결과를 상세히 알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를 보면 다른 학과보다 경쟁률과 수능 학생부 교과 성적이 매우 높습니다. 취업률이 매우 높고 4년제로 운영되어 일반 대학과 비교해서도 경쟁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 경상대학과 부산예술대학을 제외한 6개 대학에서 선발합니다. 경쟁률을 살펴보면 대동대학의 경우 34.7대 1이었으며 부산과학기술대처럼 모집 인원이 한두 명으로 적은 경우에는 110대 1이 되기도 했습니다. 성적은 보통 3, 4등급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공되는 점수는 100분위 평균 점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동대학의 경우 중간 점수인 335점을 평균 100분위 점수로 환산하면 62.8점으로 한 4등급 정도입니다.
부산여대의 경우 등급을 반영합니다. 세계 영역 평균 등급이 3, 4등급 사이에 해당하는 점수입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처럼 가나다 군별 지원 제한이 없이 복수 지원 가능한 대학이 많기 때문에 충원 합격도 많이 발생합니다. 최근 수험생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자신의 성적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셔도 소신껏 지원하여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간호학과를 비롯해 화면으로 제공하는 자료는 편의상 수능 전형과 학생부 전형 두 가지로만 분리하여 제공합니다. 대학에 따라 분리하기 어려운 경우 일부 자료는 다른 전형의 결과일 수도 있으므로 홈페이지를 통해 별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리치료과는 간호학과와 더불어 인기 있는 학과로서 병원 취업 시 응급 환자가 없고 비교적 근무 여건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세계 대학에서 선발하며 역시 3, 4등급 수준에서 지원 가능합니다. 경남정보대는 남녀 각각 50%씩 선발합니다. 여학생들의 합격자의 점수가 높습니다. 백분위 75 정도면 높은 4등급으로 3등급에 가까워야 합니다. 치위생과는 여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학과로서 정시모집에서도 높은 경쟁률을 보입니다. 간호학과에 비해 낮은 성적으로도 지원 가능합니다. 부산 지역에는 4개 대학이 있습니다. 동주대 일반 전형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작업치료과는 신체적, 인지적 손상, 정신, 사회적 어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지는 성인 아동들의 일상생활에 기능적 독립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경남정보대와 동주대 2개 대학이 있으며 백분위 28이면 수능 6등급 수준에 해당하는 백분위 점수입니다. 동주대 내신 전형은 경쟁률이 매우 낮았습니다. 응급구조과는 응급구조사의 수요 증가와 맞물려 전망이 밝은 학과라 생각합니다. 동의과학대와 동주대 2개 대학에서 선발하고요. 동주대학의 경우 합격자 평균점과 최저점수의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에 성적이 조금 부족해도 소신 지원 가능합니다. 안경광학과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지만 졸업 후 창업 및 가업을 물려받고 싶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부산과학기술대학은 수능 5등급 수준이면 지원 가능하고 부산여대의 경우 수능 성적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경쟁률이 높지 않으므로 성적과 상관없이 소신껏 지원이 가능합니다. 임상병리과의 경쟁률은 높지만 경남정보대학은 합격자 평균 성적과 최종 합격자 성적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6등급 수준에서 지원 가능하며 동의과학대의 경우에도 5등급 수준에서 지원 가능합니다.
보건행정 의무기록 관련 학과의 입시 결과는 화면과 같습니다. 부산예술대, 대동대, 부산경상대를 제외한 5개 대학에서 선발합니다. 경쟁률이 낮은 대학과 전형들이 많기 때문에 성적에 연연하지 말고 소신껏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치기공과는 부산과학기술대학에서만 선발합니다. 경쟁률이 높지 않으므로 성적에 연연하지 말고 소신껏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산지역대학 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보건계열 학과라고 해서 무조건 높은 경쟁률과 우수한 수능 성적을 요구하는 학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꿈과 끼를 살릴 수 있는 학과를 선택해서 소신껏 지원하고 충원 합격을 기다려보시는 전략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마지막 챕터로 부산지역 전문대학의 특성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산 지역에는 경남정보대학부터 부산예술대학까지 8개의 전문대학이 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간략히 안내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대학은 경남정보대학입니다. 1965년 동서기독실업학교로 개교하여 56년 전통을 가지고 있으며 모집 인원도 가장 많으므로 막강한 동문 파워를 자랑합니다. 해운대에 센텀 캠퍼스가 있고 취업률이 높은 대학입니다. 세계 90개 대학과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대학입니다. 대동대학은 1971년 대동간호학교로 개교하였으므로 간호보건계열에 특화된 대학입니다. 특히 대학 자체 병원인 대동병원이 있으므로 실습과 취업의 기회가 높습니다. 간호학부의 입학 정원이 210명이며 전국 상급 종합병원 취업률이 50% 이상인 대학입니다. 학생의 가치와 취업의 질을 생각하는 멋진 대학입니다. 1972년 동의전문학교로 개교한 동의과학대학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모집 인원도 많은 대학입니다. 막강한 동문 파워로 후배사랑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화면의 사진을 통해서도 파워가 느껴지죠. 부울경 유일 제2차 크루즈 전문인력 양성기관에 선정되어 국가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고 있으며 취업률도 매우 높습니다. 동의과학대학의 호텔 크루즈 관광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978년 동주여자 실업전문학교로 개교한 학생이 행복한 혁신전문대학 동주대학입니다. 다양한 국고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여자 실업 전문 학교였기 때문에 특수아동과와 유아교육과의 인지도가 매우 높은 대학입니다. 취업중심 특성화 동주대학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1978년 부산경상전문대학으로 개교한 취업이 보장되는 부산경상대학입니다. 대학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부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세무회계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학 이퀄 취업 보장을 위해 3단계 맞춤형 KS 취업 보장제와 평생 취업 지도교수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입시에서 부산 지역 전문대학 중 입시 충원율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 도시농업 등 수험생들의 트렌드에 맞춘 학과 개설이 주요했다고 합니다. 1977년 성지공업 전문학교로 개교한 부산과학기술대학입니다. 국가로부터 연 110억 원을 지원받아 현장 미래형 실습실과 기자재를 구축하여 기업 맞춤형 교육체제를 운영하고 있으며 실력 있는 과학기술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재정지원 사업에 참여하여 수혜를 받고 있으며 평가와 경쟁에서 앞서가는 대표 전문대학 부산과학기술대학이었습니다. 1969년 부산여자고등실업전문학교로 개교한 실력에 반하다 부산여자대학입니다. 학과별로 기업체와 계약을 맺어 학생들 취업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대학입니다. 간호학과 외에도 여자대학의 강점인 유아교육과 안경광학과의 인지도가 매우 높습니다. 실력 있는 학생들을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994년 부산예술학교로 개교한 예술특성화대학교로 상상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창의적인 대학교 부산예술대학입니다. 부산 지역 유일의 예술대학으로 공연예술 중심대학입니다. 올해 뮤직 프로덕션과가 신설되었습니다. 매니지먼트나 1인 미디어, 영상 제작, K-팝 아이돌, 작사 및 사운드 제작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면접 100%로 선발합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가나다 군별 지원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지원을 희망하는 대학이라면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성적이 조금 부족해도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학과가 있다면 적극 지원하시고 충원 합격을 기다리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일 것입니다. 이상 부산지역 전문대학 정시 입학 정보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